오늘도 평화로운 방송에 기쁜 소식이 찾아오는데
비행기 먹자. 하하하, 나이스. 좋습니다.
미션을 발견한 남도일,
아니 사십 킬 무한콘 뭐야? 오케이, 일단 수락. 사십 킬? 오케이. 가능하지?
자신만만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과연 첫 킬 미션을 성공할 것인가?
안준마 사십 킬? 혹시 그 제약이 있나요? 그게 중요하거든. 응? 없어요? 후회하실 워모드로 가버리는 수가 <laughs> 라고 할 뻔. 아, 그거는 양심상. 백 킬로 올릴까요? 아유, 죄송합니다. 그냥 할게요. 뭐 여기 방이 여기가 끝이야? 아하하하하. 아, 이거 좀 빡세게 하면 가능할지도? 야! 왜 안 죽어? 어! 어? 아, 까비. 아, 폭탄 스쿼드네.
안 기모지? 안 기모지? 안 기모지? 안 기모지? 안 기모지?
손 바뀌었겠다.
안 기모지? 안 기모지?
아하하. 한번 가볼게요. 빡세게 가보자. 미친 run and gun. 아드레날린 영화 아십니까? 멈추면 죽어. 티티케이 말 안 돼. 어? 뒤져. spawn 뒤일 것 같은데? 아닌가? spawn 꼬였다. 앞뒤로 다 나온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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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! 잠깐만. 일코에? 오빠! 오빠 좆됐어. 일로와. 동생 컷! 자, 이제 탭 안 열고 게임 끝나면 킬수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하하. 어, 얘만 좀 티티케이가 이상해. 이거 무조건 조정될 것 같아, 근데. Nice. 과연 몇 kill을 했을지. 일단 사십 kill을 자, 파츠까지 가져갑니다. 자, 자, 나이트. 좋습니다. 일 코만의 성공.
미션 성공.
감사합니다. X. 오케이. 우승 기념으로 라면 드시죠. 저녁을 좀 야무진 걸 먹고 와서 양심상.